불교의 선문답, 불교의 선문답의 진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조원상이 유명한 선문답인데요. 마조 스님은 중국의 당나라 때 스님으로서 그의 유명한 선문답이죠. 마조 스님이 막대기로 땅바닥에 원을 하나 그리고는 주위 스님들에게 묻기를 원 안에 있어도 삼십 방 맞을 것이요, 원 밖에 있어도 삼십 방 맞을 것이다. 어떻게 하겠는가? 예전에 어, 스님들이 제자를 시험하기 위한 질문으로 많이 사용했습니다. 잠시 생각해 보죠. 어떻게 할 것인가? 여기서는 저울질이 중요한 것이 아니니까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옆에 있던 보월 스님이 발로 그 원을 뭉개서 지워버렸답니다. 이 뭉개서 지워버린 그 의미가 뭘까요? 원의 안과 밖이라는 이전을 볼 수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한 차원 더 본질을 보는 눈을 갖추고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자, 다음 내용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장선사가 위산스님을 주지로 앉히려 하자 그때까지 수제자였던 화림스님이 제가 수제자인데 왜 위산에게 주지자리를 줍니까? 하니 백장선사가 말하기를 만일 네가 틀을 벗어난 한마디만 한다면 주지자리를 너에게 주겠다. 선사는 물병을 가리키며 말했다. 이것을 물병이라 부를 수 없다면 무엇이라 부르겠느냐? 화림이 말하기를 말뚝이라 부를 수도 없지요. 선사가 위산 쪽을 돌아다 보았는데 위산은 아무 말 없이 물병을 발로 차버렸다. 그걸 보고 선사는 끌끌 웃으며 주지자리가 위산에게 넘어가고 말았구만. 자, 여기서도 물론 말뚝이라 부를 수도 없고 커피 한 잔이라고도 부를 수가 없죠. 위산 스님이 물병을 발로 차버린 것이 더 한 차원 더 본질을 터치한 거죠. 이번엔 육조단경에 나오는 얘기예요. 불교를 공부하는 분이라면 육조단경을 한 번 정도는 읽어봤을 겁니다. 신수가 부지런히 닦아서 거울에 때가 끼지 않도록 해야 한다라고 하자 혜능은 애초에 거울도 때도 없다. 자, 이것도 누가 더 본질을 인지하고 있죠? 자, 앞에 세 가지 선문답에서 선문답의 핵심이 나왔죠. 누가 더 본질을 보느냐.
다른 문제입니다. 한 수행승이 지우선사에게 물었다. 더러움과 깨끗함의 관계는 등나무 넝쿨이 나무에 의지해서 살아가는 것과 같다고 했는데 그 뜻이 무엇입니까? 하니 지우선사가 두 손으로 물과 달을 꼭 움켜쥐고 옷에 가득 배어있는 꽃향기를 맡는다. 더러움과 깨끗함, 등나무와 넝쿨, 두 손으로 물과 달을 움켜쥐고 갑자기 꽃향기가 나옵니다. 이원적으로 물었죠. 근데 전혀 새로운 것이 등장합니다. 또 하나 볼까요? 한 수행자가 물었다. 마음이 미혹하면 법화의 굴림을 당하고 마음을 깨치면 법화를 굴린다는 뜻이 무엇입니까? 하니 혜천선사가 봄날 온화한 바람이 따스함을 날라다 주니 새들의 지저김 소리 요란하고 해가 높이 뜨니 꽃 그림자 비단에 수를 놓은 듯 아름답고 선명하다. 여기도 보면은 미혹과 깨침, 굴림을 당하고 굴린다, 주체가 된다. 어, 이런 이원적으로 물었죠. 그런데 혜천선사가 전혀 다른 소리를 하고 있는 거죠. 탈무드의 내용을 인용했습니다. 대립은 보다 나은 것을 낳고 그 효용적 가치가 있음을 인정한 후가 아니면 아무 쓸모가 없는 것으로 끝나고 만다. 여기서 지우선사와 혜천선사 그리고 탈무드의 내용이 뭔가 하나로 끼어 있다는 게 보이시나요? 여기서 또 한 가지 살펴봐야 될 일이 있죠. 처음에 다루었던 비이원성, 본질에 대한 것은 어떤 선으로 나누어지기 전을 보느냐의 문제고, 이원적인 상태에서 대립으로 갔을 때는 새로운 것을 볼 수 있느냐의 문제죠. 일반적으로 이원적인 것에서 흑백으로 가기가 너무나 쉽죠. 또는 흑백에서 오름 대 그름으로 가기가 너무 쉬워집니다. 감정적인 부분이 개입되기 때문이다. 그렇게 보이네요. 여기서 이원적이거나 오름 대 그름에 머물지 말고 이전으로 돌아가거나 이후 새로운 차원으로 이동하라는 것을 의미하죠. 다른 문제예요. 동서 스님이 물었다. 물고기는 물을 생명으로 삼는데 어째서 물속에서 죽는가 하니 한 노파가 말하기를 강물 속에서 잃어버린 동전을 강물 속에서 주었다고 하니 동서 스님이 깊이 수긍하였다네요.
자, 이거를 분석을 해보죠. 물고기를 동전으로 치환했죠. 물이 살아가기 위한 필수 조건인데 물속에서 죽었다. 그리고 물속에서 잃어버린 동전을 물속에서 주었다. 물속에서 전혀 상반된 일이 일어났다는 입장이면은 두 문장이 같죠. 대답과 질문이 같은 원리다라는 겁니다. 동일한 구조를 띠고 있다. 대칭적이다. 이렇게 말하죠. 대칭성이라는 용어의 정의를 살펴보죠. 도화지에 물감을 아무렇게나 그린 다음에 도화지를 반으로 접었다가 펴면은 이쪽의 그림이 반대쪽에도 동일하게 있잖아요. 이것을 대칭적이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면은 이 대칭성이라는 말을 물리학자들은 어떻게 사용하는가 보죠. 하나의 원리가 시간과 공간을 달리해도 같은 원리가 고스란히 존재하는 것. 어떤 변화를 가했을 때 변하지 않는 속성이 있는 것. 어떤 변화에 대한 불변성, 이렇게 일반화시켜서 사용한다는 겁니다. 청허스님의 글을 보죠. 달은 둥그러도 보름을 넘지 못하고 해는 정오가 되면 기울기 시작한다네. 뜰 앞에 잣나무는 홀로 사시사철 푸르다네. 변화에 대한 불변성을 얘기했죠. 대칭성을 띠고 있는 문장이죠. 서산대사, 태어남이란 온 곳이 어디며 죽음이란 갈 곳이 어딥니까? 태어남이란 한 조각 구름이 모이며 죽음이란 한 조각 구름이 흩어지는 것이니 나고 죽는 인생사 그와 같다. 그러한 물건 홀로 남아 나고 죽음에 걸림이 없어라. 변화 속에 불변의 어떤 게 있다. 어, 이것도 대칭성을 말하는 거죠. 그 다음에 독일의 신비주의자 에크하르트입니다. 하느님, 저는 당신께 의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 또한 저에게 의지하고 계십니다. 만일 제가 없다면 누가 당신께 예배드리며 기도드리겠습니까? 에크하르트가 이, 이 말을 하고 화형에 처해 죽었답니다. 내가 신께 의지하고 신이 다시 나에게 의지한다. 이건 대칭성을 얘기하잖아요. 이 현상을 대칭적으로 보지 않고 신성모독으로 봤다는 겁니다. 신이 어떻게 너에게 의지하냐 이 말이죠.
비대칭이다 이 말이죠. 대칭성을 띠는 말 한 가지 더 인용하겠습니다. 독일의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가 한 말이랍니다. 당신이 십 년을 오랫동안 들여다본다면 십 년 동안 당신을 들여다볼 것이다. 시간적으로 비대칭을 이루지만 본질에 있어서는 대칭을 이루죠. 수행을 한다 또는 명상을 한다면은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자기 처음에서 바로 와닿아야 합니다. 지금까지 동서 스님과 노파의 질문과 대답, 청허 스님, 서산대사, 신비주의자 에크하르트가 대칭성의 글을 남겼다는 거죠. 니체도 그렇고요. 어떤 사람이 물었다. 지혜는 큽니까? 크다. 얼마나 큽니까? 끝이 없다. 그러면 지혜는 작기도 합니까? 작다. 얼마나 작습니까? 찾아도 보이지 않는다. 어디가 그렇습니까? 라고 반문하니까 어디가 안 그렇더냐 다시 반문을 했죠. 분석을 해보죠. 지혜는 무한히 큰 동시에 없다. 패러독스죠. 어디가 그렇습니까? 이 말은 패러독스는 어디에도 없다. 일반화죠. 그런데 반문을 다시 어디가 안 그렇더냐. 앞에 비일반화를 역설했죠. 모든 것이 다 패러독스다. 일반화죠. 역설을 두 번 사용했죠. 이거는 대칭성을 띠죠. 자, 역설이라는 게 어떤 건가 정의를 봐야죠. 위키백과의 정의보다가 물리학자들의 정의가 깔끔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들의 역설의 정의를 어, 끌고 왔습니다. 파괴할 수 있는 것이기도 하고 파괴할 수 없는 것이기도 한 것. 살아있는 동시에 죽어있다. 물리학자 슈뢰딩거가 한 말이고요. 하나의 나무가 서 있는 동시에 쓰러져 있다. 이런 게 왜 필요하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빛은 파동이면서 입자의 성질을 동시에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파동은 입자를 허용하지 않고 입자는 파동을 허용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서로 허용하지 않는 성질의 어떤 것이 동시에 있을 수밖에 없답니다. 아톰이라는 다큐멘터리에 다음과 같은 내용이 나오더군요. 하이젠베르크의 불확정성의 원리로 인해서 원자의 핵심에 역설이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원자는 단순히 상상이 불가능하기만 한 것이 아니라 자기 모순적입니다. 원자는 입자이면서 파동으로 움직입니다.
우리 몸을 이루고 있는 분자 단위까지 입자와 파동 성질을 보인답니다. 세상 물질이 다 그렇다는 거죠. 앞에 역설의 의미가 어떤 건지 조금 와 닿으셨나요? 다시 어, 당나라 때 마조 스님의 이 얘기로 넘어가 보죠. 마조 스님이 무법 스님에게 몸은 우람한 법당인데 그곳에 부처가 없구나 하니 교학으로는 선문에서 말하는 마음이 부처라는 말을 모르겠습니다 라고 무법 스님이 말하자 마조 스님이 알지 못하는 마음이 바로 그것이지 다른 것은 없다. 마조 스님의 대답을 보죠. 알지 못하는 마음, 그것이 답이다 이 말이죠. 모르는 게 답이라는 거죠. 모르는 게 답일 수 있나요? 역설이죠. 고대 그리스에서 소크라테스 또는 뭐 디오게네스였다는 말도 있는데 사람들에게 너 자신을 알아라 라고 말하고 다니니까 어떤 사람이 당신은 당신 자신을 압니까? 라고 물으니까 모른다고 말했다 그러잖아요. 모르는 게 답이라면은 마조 스님과 그 그리스 철학자들은 뭔가 소통이 됐겠죠. 다음은 근래의 한국 스님이었던 용성선사의 글을 보죠. 우리의 본래 각성은 본래 자연도 아니고 인연도 아니며 자연 아닌 것도 아니고 인연 아닌 것도 아니니 일체의 형상을 여의고 일체의 형상에 나아가서 샅샅이 사무치는 것이다. 자연과 인연의 관계가 역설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대립의 관계일까요? 어, 좀 불분명하죠. 그런데 본래 자연도 아니고 인연도 아니며 그 다음 글 자연 아닌 것도 아니고 인연 아닌 것도 아니니 이 두 문장은 역설의 관계죠. 일체의 형상을 여의고와 일체의 형상에 나아가서 샅샅이 사무친 것이다. 이것도 역설의 관계죠. 역설이 두 번 사용되었다는 점에서 대칭성을 띠죠. 역시 역설과 대칭의 프레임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죠. 양자 물리학의 아버지라고 하는 덴마크 물리학자 닐스 보어의 글을 가져왔습니다. 이 우주적 드라마는 나의 연기에 의해서 나타난 바요. 나는 동시에 관객이다. 연기자와 관객이 동시일 수 있나요? 역설의 관계죠.
어, 그리고 인도의 마하라지, 이분은 I am that과 담배가게 성자로 유명하죠. 그대는 지각하고 생각하는 어떤 것도 자신이 아니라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또한 그대 없이 어떤 것도 있을 수 없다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어떤 것도 자신이 아니다. 어, 내 없이는 어떤 것도 있을 수 없다. 어때요? 역설이죠. 그 다음에 장주호접 들어보셨죠? 장자가 꿈속에서 나비가 되어 훨훨 날아다녔는데 깨서 가만히 생각하니까 그렇다면 내가 장자야. 꿈, 꿈속에서의 나비가 장자 꿈을 꿀 수도 있다라는 거죠. 역설이죠. 제가 직접적으로 모르지만 한번 통화를 했던 경주의 어떤 여성 수행자입니다. 이분이 말하기를 일체 모든 것을 믿지 못하겠다. 하지만 동시에 믿겠다고. 이것도 역설이죠. 이슬람의 성자 잘랄루딘 루미의 글을 보죠. 나는 있습니다. 그리고 없습니다. 아직 내리지 않은 큰 비에 흠뻑 젖었습니다. 아직 세우지 않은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아직 두지 않는 장기에 장군을 부릅니다. 아직 마시지 않는 술에 벌써 취했습니다. 아직 터지지 않는 전쟁에 상처를 입고 죽었습니다. 상상과 현실 사이의 다른 점을 나는 더 이상 모릅니다. 그림자처럼 나는 있습니다. 그리고 없습니다. 나는 있습니다. 그리고 없습니다. 내가 있는 동시에 없다면은 역설이죠. 어, 제가 볼 때는 있는 동시에 없다는 말인 것 같아요. 끝에 가서 나는 있습니다. 그리고 없습니다. 같은 문장이 있죠. 어, 대칭을 이루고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과 여섯 번째 문장이 시간이 모두 뒤집혔습니다. 존재하는 것은 사라지지 않는다 라는 내용에 보면은 현재에서 과거가 만들어지고 현재에서 미래가 만들어진답니다. 그렇다면은 시간의 대칭으로 볼 수도 있고 시간의 역설로도 볼 수 있죠. 현재에서 과거가 만들어지는 것은 우리가 어, 의식적으로 경험하는 것과는 반대 현상이에요. 이거는 입자 물리학자들도 그렇게 주장합니다. 시간의 역설이라고. 검색을 해 보십시오.
자, 이 시간에 역설을 다섯 번이나 사용했어요. 이것도 대칭적이죠. 그 다음에 일곱 번째 글을 보면은 상상과 현실 사이의 다른 점을 나는 더 이상 모릅니다. 현실이 곧 상상이다. 지금 현실이 한낱 꿈에 불과하다. 어쨌거나 문장 전체가 역설과 대칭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겁니다. 불교의 반야심경에 색즉시공 공즉시색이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색은 물질이고 공은 곧 어, 빌공짜잖아요. 없다. 물질이 곧 없는 거다. 어, 어디 버려서 없는 게 아니고 그 자체가 없는 거다. 아주 간단하게 말하면은 있는 것이 곧 없는 것이다. 역설이죠. 그리고 뒤에 공즉시색은 앞에 말을 다시 뒤집어 놓았지만은 같은 내용이죠. 그래서 대칭성을 이루죠. 이 내용에는 역설과 대칭의 프레임이 존재하죠. 그 다음에 의상스님의 법성게를 보죠. 어, 내용 중에서 이제 시간을 다루는 부분이 나오는데요. 무량원겁 즉일념, 일념 즉시 무량겁. 무한히 긴 시간이 극도로 짧은 시간과 같아. 역설이죠. 그 다음에 뒷문장 일념즉시 무량겁은 뒤집어 놓았지만은 같은 뜻이잖아요. 그래서 대칭을 이루죠. 제가 참고로 물리학자들이 쓰는 시간의 단위를 찾아봤습니다. 이 우주가 백삼십팔억 년 전에 대폭발을 했다고 알고 있잖아요. 초로 따지면 사 점 삼오 곱하기 십의 십팔 승 초입니다. 그 우주가 대폭발을 시작해서 십의 마이너스 사십삼 초까지는 지금 우리 물질을 이루는 네 가지 힘이 하나로 존재하던 시절이 있었다 그러네요. 마이너스 사십삼 초. 영 점 이하로 영이 사십세 개가 있다는 말이 되죠. 어, 그 다음에 지금의 기술로서 관측 가능한 우주 거리는 팔 점 팔 곱하기 십의 이십육 승 미터랍니다. 여기서 무량원겁은 십의 무한대 승초, 그러면 일념은 십의 무한대분의 일 초, 즉 십의 마이너스 무한대. 어, 이게 같아네요. 완벽한 역설이죠.
어, 저는 가끔 생각해 봅니다. 역설이 어, 왜 이렇게 매력적일까? 대칭성도 그렇고요. 제가 읽어온 어, 뉴에이지 서적에서 가슴 뛰는 삶을 살아라. 자신의 큰 자아와 얘기해 보십시오. 큰 자아에게 있어서는 반대어가 곧 동의어입니다. 서로 대립되는 두 가지가 보이기 시작한 때가 당신 안에 있는 다양한 파장이 하나가 됨을 알리는 때입니다. 이 역설이 우리의 내면 어떤 깊숙한 본질과의 연관성이 있다는 거죠. 또 하나는 어, 신과 나눈 이야기 열 권 중에서 새로운 계시록의 내용입니다. 너희가 지금껏 가졌던 죽음과 관련된 의문들의 답을 얻으면 너희는 지금껏 가졌던 삶과 관련된 의문들에도 답을 얻을 것이다. 죽음과 관련된 답이 삶과 관련된 답이라는 거죠. 역설이죠. 자, 이번에는 불교의 최상용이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체는 본질을 말하고 모양, 즉 상은 본질에서 나타난 형상들을 말하죠. 그리고 용, 모양에 따른 작용이 있죠. 예를 들어서 금이 있으면은 금으로 다양한 것을 만들 수 있죠. 귀걸이도 만들 수 있고 반지도 만들 수 있죠. 여기서 귀걸이는 귀걸이로서의 작용이 있고 반지는 반지로서의 작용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세 가지의 관계를 살펴보면은 모양이 바뀌고 그에 따른 작용이 바뀐다고 할지라도 금이라는 본질은 바뀐 적이 없잖아요. 대칭성을 유지한다는 거죠. 그런데 모양과 작용은 끊임없이 변하죠. 변함과 금이라는 변하지 않음이 동시라는 거죠. 여기서 역설이 보이죠. 불교의 최상용 또는 대방광 이렇게도 말하는데 삼위일체설도 마찬가지죠. 하나가 셋이요, 셋이 곧 하나라는 겁니다. 불교의 최상용과 기독교의 삼위일체론은 이렇게 통하는 겁니다. 역설과 대칭성이 있는 겁니다. 중요한 것이 또 하나 있죠. 변하지 않는 본질인 금을 불성 또는 공 또는 신으로, 신성으로 치환해 보십시오. 그러면은 공에서 모든 사물이 벌어졌다. 또는 신이 모든 것을 창조했다. 여기서 더 나아가서 그 창조한 모든 것에 신성이 다 있다.
또는 공성이 다 있다. 또는 모든 것에 불성이 있다는 말이 되는 거죠. 그리고 모든 것이 무에서 출현했다는 노자 사상과도 통하죠. 어, 그 다음에 붓다의 비유를 볼게요. 어떤 사람이 붓다를 찾아와 욕을 퍼부었다. 붓다는 아무 말 없이 듣고만 있었다. 욕하던 사람은 상대가 아무런 반응이 없자 욕하던 것을 멈추고 돌아가려 했다. 이에 붓다는 만약 당신이 누군가에게 선물을 주었는데 받지 않는다면 어떻게 하시겠소? 하니 욕하던 사람이 어, 그야 대 가져가면 되지 했답니다. 이에 붓다는 나는 당신의 욕을 받지 않을 테니 대 가져가시오 했답니다. 한 차원 더 본질을 보는 눈, 비이원성이죠. 그리고 대립 이후에 새로운 관점을 찾을 수 있어야죠. 이 네 가지가 진리를 찾아가고 진리의 상태가 어떤 것인가를 밝히기에 충분하다고 봅니다.